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뭐라 하지? 아, 같이 해요.
아니, 같이 어떻게?
저 오늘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요. 해와인 쇼핑몰하고 이제 그 수려한합천TV랑 합동 아니 나 못하겠다.
저희 이제 수려한합천TV에서 라이브 방송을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 저희 방송국이랑 이제 준비 과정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판매할 상품인 도곡 한과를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잡고 위에 좀 닦아요. 잠깐만요.
주듬이.
이렇게.
어, 그렇게.
저거를
각 업체의 다섯 업체 분들이 오셔서 하시면 좋을 건데 제가 대체를 과연 그분들만큼 잘 할까 걱정이 좀 앞섭니다.
진짜. 6종은 근데.
합천농산물 지역선물을 생산하며 유익한 선교 돌아빼겠어요 진짜.
아, 괜찮아요. 아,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 왜 돌아피겠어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갑자기 슛 들어가니까 굉장히 사투리 안 쓰시네요?
쓸 겁니다.
아, <laughs> 쓰실 거예요? 그럼 본인 소개 직접 한번 해주세요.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합천유통 상무 이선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까는 거 있어.
오, 아, 앞줄은 까놓고 예쁘게.
앞줄을 예쁘게 보이게.
까야지, 까야지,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아니면 이걸 골라주세요.
이거까지 빼고 5개 빼고.
5개 올.
오늘 합천에서 준비한 농특산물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구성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소비자들이 직접 보고 계실 건데 한 말씀 해주세요. 직접.